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제가 토요일에 삼성전자를 좀 가져왔는데요. 어제 미국 증시가 다우산업이 마이너스 일 점 구공 퍼센트, 또 나스닥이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에스앤피 오백도 역시 이 점 칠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하락을 했습니다. 뭐 당연히 근거 자체는, 어, 우리가 그동안 좀 식상하리만큼 많이 들었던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다시 한번 재도래가 사실 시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저께 미국 증시가 끝나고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동안까지 보지 못했던 양의 사실 이 내용들이 좀 올라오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불편한 심기를 좀 대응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희토류 관련해서 사실 백 퍼센트의 관세가 추가적으로 부과된다는 소식들이 들리면서 어저께 정규장 외에도 시간에서도 상당한 하락을 좀 가져왔거든요. 그만큼 삼성전자 역시도 지금 구만 사천오백 원 최고가를 찍고 역사적 신고가를 찍은 이후로 십만 전자 아래에서 월요장에서 다시 한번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중요한 게 어차피 매물대적으로는 개인들의 가지고 있는 이런 이 매물대는 이미 돌파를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작년 팔월부터 지금까지 거의 일 년 이상, 일 년 이 개월간의 하락 구조를 지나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도 가지고 있던 가격대 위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 상당히 던져냈어요. 그러면 개인들 입장에선 내일 만약 눌림목이 강력하게 발생했을 때 이걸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지켜보면서 가져가든지, 아니면 비중을 늘려가야 하는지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실 텐데, 본격적으로 월요장부터 이제 시월장 시작된다고 했을 때 오늘 이 영상이 우리 선배님들 수익을 지켜내시고 더 크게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월요장에서 오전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장 한번 리뷰부터 할게요. 금요장 플러스 육 점 일팔 퍼센트 상승을 한 구만 사천오백 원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던 대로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거든요. 근데 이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 우리 선배님도 아시겠지만 이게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그러니까 이 액, 액면을 분할해서 국민주로 거듭나기 전에 한 주당 이백사십에서 이백팔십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었죠. 그렇다면 이 금요장에서 육 퍼센트대 상승으로 따지게 되면 지금 현재 과거의 시대로 생각하면 약 삼백오십에서 삼백팔십만 원까지는 일단 한 주당 올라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만큼 시장으로 봤을 때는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고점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 반도체라는 게 슈퍼 사이클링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가 과거, 그러니까 과거래 봐야 작년입니다. 작년 이십사 년 한미반도체, 제주반도체가 엄청난 상승을 했던 이유들, 이때 한 육백에서 팔백 퍼센트까지 올랐죠. 한미반도체 물론 삼성전자로 비교해보면 시가총액이 많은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이 말씀을, 자, 한미반도체 죄송한데 우리 차트 한번 볼게요.
자, 한미반도체 차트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좀 길게 뺄게요. 작년에 상승했던 그 기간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좀 보시게 되면 이십삼 년 이월부터 이십사 년 십구만 육천 원까지 갔을 때 거의 팔 개월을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보통 이런 이 업종마다 조금 틀려요. 조선 기자재 섹터들은 슈퍼 사이클이 가게 되면 이 순환매가 돌기 시작하면서 한 일 년에서 운이 좋으면 일 년 반, 거의 이 년 가까이까지 슈퍼 사이클이 돕니다. 그만큼 무겁게 움직이다 보니까 삼십 년 주기로 움직이다 보니까 좀 길게 움직이는 건 있거든요. 그러면 반도체는 새로운 지금은 뭡니까? 에이아이 섹터부터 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집중하다 보니까 슈퍼 사이클링이 됐었죠. 그러면 작년에 우리 삼성전자가 이 구만, 팔만 팔천 원, 구만 원까지 찍었던 그 이유들은 바로 디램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밖에 안 지났는데 이 섹터적으로는 많은 움직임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섹터가 있을 때 약 팔 개월에서 구 개월간 상승했었던데 보면 에이아이 섹터는 어디까지 갈까요? 자, 에이아이 섹터는 지금 우리, 어, 에이아이 슈퍼컴퓨팅부터 또 뭐가 되죠? 휴머노이드 자율주행까지 사실 다양한 섹터로 움직이기 시작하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전문가들은 이 작년 슈퍼 사이클링보다는 그래도 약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즉 한 이, 삼 개월은 더 연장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삼성전자를 다시 한번 또 일봉 차트 다시 가져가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우리가 기, 어, 그동안 길었던, 즉, 자, 요때죠. 작년 칠월부터 하락 기조를 언제까지 가져갔습니까? 십일월 달, 그러니까 사 개월 동안 가져갔다가 박스권으로 갇혀있을 땐가 유월이니까 일 년을 바닥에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 다시 본격적으로 상승한 걸 따지게 되면 칠, 팔, 구, 십, 특히 요 부분. 자, 구월부터 시월까지 상승 부분들이 육만 칠천 원부터 거의 구만 사천 원까지 갔으니까 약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갔죠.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백조가 늘어난 거예요. 하지만 기간으로 봤을 때는 사실 슈퍼 사이클링 아직 초입 한 삼분의 일 구간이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적으로 부담은 될 수 있지만 이런 가격대, 자, 개인들의 매물대를 전부 소화한 이 가격대는 외인들이라든지 기관들은 다시 이 자리, 즉 우리가 생각하는 고점인 구만 원대 이상에서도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엄청난 매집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선배님들. 자, 지금 현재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구월 십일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중간에 추석 연휴가 거의 오늘 내일까지 하면 거의 열흘 가까이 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개인들이 구조 삼천억을 던졌습니다. 십조 가까이 좀 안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하락 기조에서 외인들이 팔았던 약 십구조 물량 중에 반 이상은 다시 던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 입장에서 상당한 이익을 봤을 겁니다. 물론 중간에 이탈하지 않았다는 단서상은 있겠죠. 근데 바닥권에서 올라왔을 때 일단 예를 들어서 제가 봤을 때 오만 원 단이 아니라 거의 칠만 원, 그러니까 저 좀 가격이 좋으면 육만 원, 좀 제가 아는 지인들도 칠, 팔만 원대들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현재 따지게 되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물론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일 위다 보니까 비중 들어갈 때 좀 많이 들어가요. 몇백만 원씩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몇천만 원 또는 많게는 억 단위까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면 적지 않은 수치긴 한데 이 자리에 들어오는 이들인 거죠. 자, 외인들이 칠조 삼천억, 기관들이 일조 육천억 이상을 담아가면서 연기금이 벌써 이, 이 며칠 빼놓고는 오천이백억, 사모펀드 이천오백억, 투신, 금융투자, 기타 법인 할 거 없이 엄청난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야겠죠. 자, 우리 개인들은요, 사실 쌀 때 조금씩 많이 사지만 돈이 많은 큰 손이라든지 외인들, 기관들은 워낙 자금이 많다 보니까 뭐 몇십 주, 몇천 주, 몇, 뭐 몇만 주 단위로 거래하지 않아요. 한 번에 십만 주, 오십만 주, 백만 주 이상을 한 번에 물량 나올 때 한 번에 다 담아가야 나중에 공매도가 본격적으로 재개됐을 때라든지 또는 이 신용 매물을 털어내더라도 물량들을 많이 확보하려는 게 사실 이 돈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장에서도 메릴린치가 삼백십구만 주, 그리고 제이피모건이 이백구십만 주, 골드만삭스가 이백칠십만 주처럼 강력하게 매집을 이 가격대에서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개인들, 우리 선배님들 지금 걱정하시는 건 미국 증시가 특히 필라벨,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동안 많이 올랐다가 금요장에서 하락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월요장에서 많이 좀 눌리지 않을까, 그만큼 많이 올랐으니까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외국인들 입장에선 칠조 삼천억 이 한 달 동안 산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들이 과거 지표로 따지면, 즉 그동안 보유지수 따지면 오십일 점 구육 퍼센트거든요. 자, 이전에 삼성전자가 한참 잘 나왔던 팔만 팔천 원대가 작년 이십삼 년도 후반부터 이십사 년도 초반까지 보면 외인들 보유 비중이 오십육 점 칠육 퍼센트까지 갖췄어요. 그럼 여기서 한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죠. 현재 가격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이전 단위까지만 회복한다 하더라도 아직 십조 원 이상은 추가 매수를 해야 다시 공매도를 치게 되면서 삼성전자에서 위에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결과적으로 어차피 지금 재료들은 쌓여 있지 않습니까? 이 외인들이 만약 예를 들게요. 엑서사이즈 십조 이상을 추가 매수하고 이 외 기관들이 들고 있던 자금도 약 팔 퍼센트 가까이 지금 덜어져 낸 상황이거든요. 그럼 합치면 약 이십조 이상, 이상을 매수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재료로 우리가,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에 남아있는 재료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지금 삼성전자가 어, 이거 뭐 한 시간 전 나온 뉴스인데 미특허 소송에서 이기면서 육천억을 받, 받을 수 있는 배상 판결을 받았어요. 이거는 내일 이 삼성전자의 하락폭을 조금 늦추는 또는 좀 경감시키는 역할을 하나 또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 목표가를 십일만 천 원으로 상향을 시켰거든요. 이게 한 십육 퍼센트 가까이 될 겁니다. 아, 십사 퍼센트 정도 되네요. 십사 퍼센트 정도 상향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모건스탠리가 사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작년에 가격을 다운시켰던 주 원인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때 모건스탠리가 어, 뭐라고 표현했었나요? 이게 바, 아, 반도체 겨울이라 표현했습니다. 일 년 전에 딱. 그러면 일 년 후에 지금 모건스탠리가 상향한 이유는 뭘까요? 반도체 겨울이 지났고 디램 가격의, 어, 디램 가격의 꾸준한 상승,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오픈 에이아이가 아직도, 아, 앞으로 백조 원 넘게 이 반도체에 대한 수주 잔고를 채울 수 있는 이 기대감은 파운드리 부분에서 실적이 아쉬웠던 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 물꼬를 튼다? 이거는 삼성전자 만약 이 물꼬가 트여지면요. 장, 어, 지난 분기 그다음에 이번 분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분기에서 파운드리 적자로 했던 부분들을 흑자로 전환시키기 시작하면서 전체, 즉 매출로 따져서 삼성전자가 더, 다시 한번 대한민국 넘버 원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기저효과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금 에이아이 덕분에 사상 최고치 향해 간다라는 이 블룸버그 통신의 이 보도 자체는 바로 백조 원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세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얘기 드립니다. 내일 외인들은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 기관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일단 이 단기간에 십조 원 가까이는 매수를 해놨습니다. 그럼 외인들이 잘하는 행동들이 뭘까요? 꾸준하게 매수를 이어가다가 한 번씩 털어내는 물량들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보통 약 이것처럼 보신 것처럼 변동수량이 이백에서 삼백만 주를 털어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전장, 즉 전약 후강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여기 분봉 차트 잠깐만 열게요. 내일 만약 오전장에서 우리 금요장에서 보게 되면 오전에 사실 프리마켓에서 갭을 그대로 띄우죠. 자, 그러다 거래량을 멈춰요, 사실은. 그러다 정규장에서 일부 일부 하락, 그것도 큰 금액 아닙니다. 약 구만 이천칠백 원까지 일부 하락했을 때 어떻게 됐죠? 강력한 매집봉 떴죠. 그러니까 바로 일부 물량만으로 끌어올려 놓고 개인들한테 심리적으로 아, 이제 올랐구나 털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살짝 눌림 주면서 아, 지금 다시 팔까? 여기서 매집봉이 일어났다면 월요장에서는 이 반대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일부 물량들 가격들을 일부 물량 가격을 떨어뜨리고 오전에 다시 한번 여기서 어, 그러니까 떨어뜨리고 치고 올라가는 이 느낌 있죠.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 소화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일 프리마켓, 아, 그러니까 월요장 프리마켓 시장이라든지 또는 정규장 십 분에서 아홉 시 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사이에 이 흐름들을 잘 보신다면 이 삼성전자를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할지 또는 던져야 할지 조금 추가적으로 담아야 할지 이거에 대한 결과, 즉 전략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우리 선배님들 제 영상 보면서 그럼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사 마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십오 분 이십 분짜리 영상만으로 이 전략을 세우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선배님들이 갖고 계신 또는 사고 있으시다면 본인들의 평균 단가나 비중, 만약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그냥 제 영상이라든지 또는 타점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무료로 하니까 거기 들어오시면 돼요. 하지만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선 평단과 비중을 알아야지만 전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월요장부터 이제 이 사 분기에 대한 막바지 우리가 이제 스타트를, 스파트를 올려야 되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내가 전략적으로 내 평균 단가 비중 고려해서 한번 전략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한 이런 전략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제가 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십 년 동안 자산운용부서에서 제가 그냥 있었던 게 아니겠죠. 대표 전문가로서 많은 자금을 운영했기 때문에 본인 평단에 따른 비, 비중, 또 어떤 분들은 지금 가격대 좀 나와야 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강력하게 홀딩하면서 조금 더 담으셔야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전략들 도움 드리면서 증권가 기본 정보부터 증권가 찌라시들 있죠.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정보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월요일부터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이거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까지 보고 아 이거 돈 받는 거구나 하고 끊으시는 분들, 제가 원하는 거 딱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거, 그리고 유튜브 구독이요. 맞습니다. 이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이 구독 한번 눌러주시는 게 더 많은 삼성전자 주주분들과 이 영상을 공유할 수 있어요. 추천 컨텐츠에 등록될 수 있거든요. 이거면 끝입니다. 제가 기간 상관없이 무료로 드릴 거니까 구독하신 분들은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뜨죠. 아무 링크나 한번 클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링크 뜨거든요. 그럼 앞으로 삼성전자 관련해서 최고가까지 내 전, 내 이 가격에 맞는 전략을 받길 원한다. 분석 및 대응 전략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 위에다가 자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셔야겠죠. 공일공이야 선배님들 번호를 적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여기다가 삼성전자 또는 삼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평단과 비중 있죠. 제가 여기서밖에 확인 못 하거든요. 평단 비중을 적으시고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순차적으로 이제부터는 월요일부터 이 세력들의 이상 움직임 또는 증권가에서 꼭 보셔야 하는 내용이 있으면 바로 쏴드리도록 할게요. 아울러서 이제 내가 사 분기에 돈을 어떻게 벌어야지 삼성전자에 몰빵할까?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 투자는 어떻게 됩니까? 그죠? 계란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되겠죠. 종목에 따라서 자금에 따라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무료 종목 추천도 함께 도움드리고 있는데, 일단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단타나 종가 베팅처럼 단기 종목들, 그리고 나는 이 사 분기 즉 삼, 남은 삼 개월 동안 좀 수익을 크게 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제가 이런 전략적으로 중장기주를 좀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일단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 먼저 안내드릴게요. 제가 이 단타나 종가 베팅 드릴 때 보면 문자나 카톡, 텔레그램까지 세 방향으로 다 쏴드리죠. 이거는 종목을 놓치지 말라는 뜻도 있지만 중간에 목표가 변경이나 아니면 손절이나 본절 같은 이런 전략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유 되시는 분들 좀 들어오시고, 단타는 목표가 사 퍼센트 잡으면 크게 틀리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종가 베팅에 집중하시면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 추천드린 시간도 조금 이제 어, 벌써 이 년 가까이 됐으니까 길었죠. 목표가도 한 육 퍼센트 정도면 벌써 안정감 들어왔고, 중요한 게 이것도 기간 없이 드리고 있다 보니까 수익 검증을 통해서 좀 신뢰도 쌓기가 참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투자 금액이 팔천이 넘으셨더라고요. 근데 작은 금액 아니거든요. 이런 분들이 저희 종목 세 종목을 다 들어왔던 건 뭘까요? 바로 이 수익 검증을 오랫동안 하셨다는 거예요. 선배님들도 이 단타나 단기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요. 밑에다가 단타 종목 필요하면 뭐 단타, 종가 종목 필요하시면 종가라 보내시면 종목들은 쏴드릴 테니까 검증, 돌다리 두들기시고 들어와도 늦지 않다는 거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상 제가 제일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요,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봅니다. 이제 대한민국 증시 마감하기 바로 전전날인데 왜 이때까지 보려고 하는 거냐면 이 전략이 있어요. 왜? 이미 일, 이 분기에 대형 종목들이 트럼프 대통령 관세 있지 않습니까? 이거 기대감 딱 이거 하나만으로 시가총액이 몇 조 원짜리들이 적게는 백오십 퍼센트, 많게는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갔었습니다. 이때 얼마나 아쉬우셨어요. 그죠? 근데 중요한 게 삼 분기에 답이 바뀌었죠. 뭡니까? 시장이 팩트로 바뀌면서 시가총액이 낮은 아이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반도체에 대해서 기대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육 세대 반도체 만들어야 되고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들어가는 에이아이 전용 칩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냉각 시스템 뭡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 에이치에이브이씨, 삼성전자에서 왜 쓸데없이 공조 시스템 회사를 엠앤에이를 했겠습니까? 그죠? 에너지 관련주 지금 다시 부각되죠. 두산이 자, 금요장에 깜짝 놀라셨죠. 십오 퍼센트 급등했어요. 제가 너무너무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에너지 관련주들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거 염려하지 마셔라. 방산조선, 로봇. 참, 로봇주들도 보십시오. 원익홀딩스 상한가, 클로봇 제가 영상 많이 드렸었죠. 상한가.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지금 올라가는 거 보자고? 이게 아니죠. 자, 뒷북 칠 필요 없어요. 지금부터 십일월 둘째 주까지 세력들이 한번 들어 올렸다가 무릎까지 이유 없이 내려온 종목들이 있거든요. 순환매 안에서 내려온 거예요. 여기서 잡아서 어깨까지 딱 세 종목 봐요. 이 종목들 먹고 나서 뭐 개인적인 목표로는 한 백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까지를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다면 가능합니다. 왜? 제가 이거를 자료를 준비한 이유는 이 자료 안에 일 순위 처음 잡을 종목, 두 번째, 세 번째에서 수익 빼지 마시고 복리로 세 종목까지 쳐서 복리면 가능하거든요. 백 퍼센트까지 먹어낸다면 이때 십일월 둘째 주부터 대주주 회피 물량이 무조건, 무조건 나옵니다. 여기서 고배당으로 바뀐 종목들 있죠. 이런 애들만 제대로 따진다면 십이월 이십칠일 배당 먹고 산타랠리 딱 먹고 나오면 충분히 이십육 년을 자-, 준비할 수 있는 자금 지금 사이즈에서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까지도 전 가능하다. 기회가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바쁘신 분들 굳이 단타나 종가에 저기 너무 시간 할애하지 마시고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 세력주라 보내시면 해당 이 자료 좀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들 좀 아직 기간이 있거든요. 수익들 좀 많이 쌓으시고 제 영상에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일요일 날 또 중요한 내용 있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